2쿼터. 1게임 2쿼터. 좋다. 오, good. Good, 좋아. 태훈고, 태훈고 잘 던졌어. 던져야 돼. 까비. 괜찮아, 괜찮아. 계속 던져야 돼. Good. 태훈아, 천천히 해. 어, 좋다. 좋다. Nice 패스. 까비. 달려. Good. 이제 들어오신 분들은 볼 많이 만지고 돌리고. 어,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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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안 다치게. 자책골 조금 쓸까요? 오, 힘, 힘, 힘.
심판 있어, 심판 있어.
Nice 패스. 다시 고유. 땡겨, 땡겨, 땡겨. 오, nice 패스. <laughs> 발 패스는 안 봤는데. 어, 까비. 오, 같은 편, 같은 편, 같은 편, 같은 편.
자, 프론트 빨리 갑시다.
전환 좋고. 누가 슛 할 거야? 누가 슛 할 거야? Good, good. 까비, 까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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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까비. 자, 손발 맞추기 조금 필요해요. 태훈아, 슛 해야 돼. 자리 잡아.
오, 던져. 3. Good. 태훈 good, 태훈 good. 까드가 뭐 되나 봐. 어, 까비. 오, 됐다. Good, good. 종훈 씨 nice 리. 좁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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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다. 오케이, 그대로 다시. 오! 까비. 오, nice. 태훈 good, 태훈 good, 태훈 good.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누가 슛할 거냐고! 오. 오. Lucky. Good, good. Nice high. 피한다. 오, 현진군, 현진군. 역시. 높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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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 Nice 윙. 오. Nice layup, nice layup. 아, 얘 저 뭐야? <laughs> Good, 승희 good, 승희 good. 2대1, 3대1, outnumber. 와, 승희 막았어.
혼자 막았어.
와, 장난 아니야. 컷. 그렇지. Nice. Good. 확실히. 태우 컷, 태우 컷, 태우 컷. 오케이. 어디가? 땡겨라. 그렇지. Good, 승희 good. 오, nice. 까비. Nice 피. 오, good. 까비. Nice, nice. 재규 nice. Nice move, nice move.
그래, 다시 해. Good, 태훈 good. 45도 자리 잡고. 태훈아, 거기 가면 좁아.
10초.
오, 와! 아, 트래블링? 아, 파울이 아니고? <laughs> 까비, 까비, 까비.
같은 팀인데요. 그쵸.
한 3분 남았겠네. 한 3분 남았죠? 3분. 3분! 태훈아, 나와! 태훈아, 나와!
5초. 4초.
던져! 그렇지. Good. 태훈아, 잘했어. 방금 그 무브가 좋았어. 나와, 나와. 태훈이 나와. 너. Good. Good, good, good. Nice, nice. 잘 던졌어. 던져야 돼, 던져야 된다는 거. 오. 파울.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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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그 전에 one. 그 전에, 그 전에, 그 전에 one. 자유투, 자유투. 그러니까, 자유투라고, 자유투라고. 자유투라고. 까베. 나이스 패스. 또래. 야, 태우. 아이야, 슛할 사람이 없다, 이거. 응? 라인! <laughs> 라인!
검은색이요. 흰색 아니요.
아, 속공 없어요. 아, 언넘버. 아, 언넘버란다. 요, 현진구! 현진구, 현진구. <laughs> 승희야, 천천히 해.
많아요. 좀 많아요. 땡길게요. 땡길게요. 땡길게요.
승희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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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훈구. 커트 한번 보고.
1번.
뚫어라, 뚫어라, 뚫어라. 뚫어라, 다 비었다, 지금. 누이. 까베.
Nice 패스. Nice good. Good. 시간 30초, 30초.
자, 나갈 준비해.
땡겨. 까비. 오케이, good.
5초.
투! 까비!
2초.
타임아웃, 타임아웃.